예쁜 척. 획득한 추가 콘텐츠. 전통적 박, 전통적 기능자, 전통적 침대, 전통적 테이블, 전통적 요리, 전통적 상자. 근데 이 전통적인 거는 저기 뭐야, 이 시국에 설치하면 안 되겠지? 너무 좋아. 알아. 가자. 아, 빨리 로딩해. 조충곤으로 해보겠습니다. 나 무기 만드는 게 너무 귀찮아. 그냥 하나로 다 하고 싶어. 조사의 막이 오르려 하고 있습니다. 고대소의 숲에 레이기에나가 나타났다는 정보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위세 좋은 오기단원에게 말을 걸어 조사를 시작하십시오. 얘한테 말 걸면 되지. 위세 좋은 오기단원. 야, 올 줄 알았어, 선발팀. 너 말이야, 너 냄새를 맡고 왔겠지? 새로운 일이 시작된다는 냄새를 말이야. 어떻게 알았지? 내 방에 지금 노린재 있는데? 노린재 지금 천장에 있어. 방금 고대수의 숲에서 레이기에나를 봤다는 정보가 들어와서. 레이기에나가 고대수의 숲에?
ができたか。
고대수의 숲으로 가볼까? 아니 잠깐만.
そうか。
어머, 준비를 해야지. 그리고 섬광 챙겼고, 덫 챙겼고, 폭탄 챙겼고, 비약 챙겼고. 가봅시다. 준비 다 됐구요. 조충곤 간다. 고대수의 숲의 레이기에나, 이유는 불명.
目撃情報 を仕入れてきました。案内します。
안내할게요. 안내할게요.
早速痕跡が。
흔적이네요.
ここで見ましょうか。
숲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요? 가보죠. 아, 빨리 가.
古竜渡りの蝶ですね。
그래. 조용히 해. 네가 말을 하면 자꾸 화면에 얼굴이 뜨잖아.
次は 何を調 査するんだろう。楽しみです。どうし たんでしょう。
근데 나는 되게 그렇게 못생겼냐?
鳥一羽、虫一匹見当たりません。
라는 생각했었는데.
の調査はどれくらいかかるんでしょう。
아야. 좀 빨리 뛰면 안 되냐? 넌 아론키 없니?
私は最低でもあと10年は残ろうかと思っています。
팬스에? 뽑았니?
鳥の調査 になりませんか ら。
10년 후에 고룡이 이동할지 안 이동할지 확인해야 조사가 끝난다.
一気団の方々もそのつもりだそうです。
그럼 난 10년 동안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가자, 설산으로. 아, 추워. 폐 나타난 레이기에나 무리는 바다 저편으로 날아갔다. 대체 어디로 가는 것일까? 조사단의 새로운 임무가 시작됐다. 아, 로딩 진짜! 모두 모였군.
揃っている。
지금부터 작전 회의를 시작한다.
今回は私の一存で連絡 の取れた 一気団調査団、そして知る者もいる 通り、先日レイギエナの大群が海 の遥か沖へと向かう現象が、これについて 説明。
이번에 내 독단으로 연락이 닿은 1기단 조사팀과 각 기단장을 소집했다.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레이기에나 무리가 먼바다로 향하는 현상이 확인이 됐어요. 이에 대해 설명을 해봐라. 난 모르니까.
はい。そもそもレイ ギエナには生息地を離れ遠距離を移動する習性はありません。
레이기에나는 원래 서식지를 떠나 먼 거리를 이동하는 습성이 없어요.
彼らがなぜ海 を渡ったのか不明。
왜 바다로 갔는지 몰라요.
今のところ考え。
られるのは、彼らの生態 自体に何らかの変化が生じたか、
아, 모르면은 알고 나서 먹을 것이지. 추측으로는 생태 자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거나 서식지 신대륙의 녀석들을 곤란하게 하는 이상이 생겼어요.
あるいは彼らの生息地、つまり はこの新大陸に
배로, 아니 거리를 알 수 없다면 우리에게는 하늘이 있다.
気球。私たちには空がある。
아니 근데 얘들은 비룡을 그렇게 많이 잡아놓으면서 왜 기구를 타고 다니지? 비룡 타고 다니면 되잖아. 라고 와우저는 생각했다. 출발! 너무너무 기대돼요.
気球を下ろせ そうな場所 を探しますか。
아, 빨리 겨울 왔으면 좋겠다. 잠깐만, 나 밥 좀 먹자. 아, 못 먹어? 못 먹네, 밥?
段差になっています。気をつけて。
없어? 포포가 있어요. 포포가 뭔데? 아, 흔적 빨리 찾아봅시다. 쟤 그냥 무시하고 그냥 흔적이나 빨리 찾죠. 그게 좋은 것 같아.
似た痕跡を見たこ とがあります。
뭐야, 쟤한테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痕跡ですね。
아니네. 근데 좀 예뻐진 것 같은데? 안 그래요? 뭐야? 누구야? 브란토도스. 잠깐만! 나 비약 좀.
気球を下ろせる場所を探します。
잠깐만.
相棒は安全の確保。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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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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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調べた ところ、 そのモンスターの名はブラントドス。
ただしスタミナ消費が激しい。気をつけろ。
자, 주황색, 주황색, 얘, 대가리, 빨간색.
ブラント ドスが巻き上げる雪しぶきを受けると
얘 흰색이 어딜까? 저 지느러미가 흰색이겠지?
足ひれを V 破壊できれば。
照準モード中もスリンガーに切り替えられるぞ。
아, 일단 흰색 못 먹겠으니까 일단 딜한다. 일단 딜한다. 딱! 아, 겁나 헤엄쳐.
아, 눈을, 내 생각에 불속성 무기 같은 걸로 눈을 없애면은 뭐 있을 것 같은데.
モンスターが 怒って いる時は要注意だ。
어이씨, 쟤도 오는데? 둘이 붙는다. 그래. 저기 선생님, 그래요. <laughs> 선생님이 크니까 저한테 좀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죄송. 잠깐만! 쟤 간다, 간다.
ブラントドスは足が10 点。
오케이.
今なら狙えそうです。
근데 얘 잡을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얘 제일 처음 나온 몹인 거 보면 다리, 다리, 오케이. 일단은 그 뭐지? 내한 복장은 필수인 것 같고. 대가리를 원해. 대가리! 다리, 다리, 다리가 없니? 예, 다리가 없니? 거나 말거나 나는 딜. 지느러미 하나 박살. 응, 뭐지? 나 방금 어디 <laughs> 갔던 거지? 아니, 근데 이목이 예리도가 이래. 아, 근데 얘 되게 석박같이 생겨갖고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뚝배기 빠지고. 아, 나 무기를 잘못 들고 왔나. <laughs> 왜 이렇게 안 뒤져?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래갖고 딜이 잘 안 나와.
気球を下ろせそうな場所を見つけました。
잡았다. 브란토도스라는 애 뚝배기를 깼어요. 근데 조충곤으로는 다리 진액을 빨기가 좀 힘들다. 쟤를 잡을 때는.